오늘은 새로운 그 과를 한번 새로운 장을 들어가 보겠네. 그래프와 비례. 오늘은 좌표평면과 그래프. 말 그대로 좌표평면. X, Y축에 있는 평면에다가 점을 그 좌표를 찍는 거고, 그 다음에 그것들을 이은 게 그래프가 되겠지. 자, 한번 읽어봐야겠네. 좌표, 수직선 위에 점이 나타내는 수. 그래서 그리고 수직선 위에 점 P의 좌표가 A일 때 기호로는 PA와 같이 나타낸다. 뭐 이런 식이고, 원점은 0이라고 보통 O로 그냥 쓰지. 자, 순서상. 그래서 이제 좌표 평면은 X축과 Y축으로 나눠지는데 두 개를 짝을 지어서 나타낸다. 만약에 뭐 1,2, 뭐 3,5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내겠지. 자, 그리고 좌표 평면은 말 그대로 X축과 Y축으로 그리는 거야. 그리고 만나는 점을 원점이라고 해서 O라고 표현을 하지. 그래서 가로 쪽은 X, 세로 쪽은 Y다. 그래서 두 개로 된 거를 좌표 평면이라고 한다. 보통 많이 봤을 거야. X, Y. 그리고 X와 Y에 대해서 숫자로 순서상으로 나타냈을 때 그거를 X는 A에서 A, Y는 B로 점을 찍어가지고 점을 찍어준 거, 이거를 좌표라고 하고 이 기호로 이렇게 나타낸다. 이 점 P를 P 괄호 열고 X좌표, Y좌표 이렇게 써준다. 만약에 3,4를 찍어라 그러면은 여기가 X, 여기가 Y 보통 이렇게 가고 X가 3 수직으로 가고 Y가 4 수직으로 가서 여기에 점을 찍어주면 이게 P 3, X, P 3,4가 되는 거야. 만약에 X축 위에 점은 X만 있는 거겠지, Y는 0이겠지. 그래서 여기는 3,0이 되는 거고, 만약에 여기야 그러면 이거는 P는 X가 0이고 4가 되겠지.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주면 돼. 자, 한번 1번 문제를 한번 천천히 풀어봅시다. 두 자연수 A, B에 대하여 A 더하기 B가 6일 때 순서상 A, B를 모두 구하시오. 그러면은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0보다 커야겠지. 그리고 1, 2, 3, 4, 5, 6 이렇게 가겠지. 그러면 A를 기준으로 1, 그러면은 5가 되겠고, 2가 됐을 때는 2, 4가 되겠지. 그리고 3이 됐을 때는 3, 3이 될 거고, A가 4일 때는 4, 2, A가 5일 때는 5, 1이 되겠지. A가 6이 될 수 있을까? 막 6, 0이 되는데 두 자연수라고 했어. 그럼 B가 0이 되니까 자연수가 아니지. 그래서 이건 아니야. 그래서 둘, 셋, 넷, 다섯 개가 되겠지. 자, 2번. 다음 중 오른쪽 좌표평면 위에 5개의 점 A, B, C, D, E의 좌표를 기호로 나타낸 것이다. 옳지 않은 것은, 자, X 먼저 Y, 그 다음에 두 번째 Y 읽으면 돼. A는 X 2, Y, Y축은 하나, 둘, 셋, 2, 3 맞지? B는 1, Y는 0 맞지? C는 X축으로 하나, 둘, 셋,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맞고, D는 마이너스 1, x, 그 다음에 Y축으로 4 맞지? E를 보자. E는 하나, 둘, 셋, 3, 마이너스 2. 맞는데? 잠깐만, 하나씩 다시 보자. 뭐가 안 맞을까? 2, 3, B는 x가 1,0이네. 얘가 1,0이네. 또 이런 실수하면 안 돼. X가 1, Y는 0. 그래서 2번이 답이겠지. 자, 3번. 오른쪽 좌표평면 위에 5개의 점 A, B, C, D, E 중 Y축과 가장 가까운 것. Y축과 가장 가까운 거는 요 거리겠지. 요 거리겠지. Y축과 가장 가까운 거. 딱 봐도 B가 제일 가깝지. B가 가까우니까 B, 이거는 좌표 한번 써주면 x 1, y는 3이 되겠지. 자, 이게 제일 가까워. Y축과 가까운 거야. Y축 요것과. 자, 4번. 점 마이너스 5, A와 원점에 대하여 대칭인 점의 좌표가 b, 2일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자, 대칭에 대해서 알고 있는지 한번 보자. 여기가 원점이야. 점 얘니까 마이너스 5, a라고 했어.
여기라고 하자. 원점의 대칭이면은 이렇게 반대로 오겠지? 여기 있을 거야. 그러면은 얘를 한번 보자. 그럼 얘는 마이너스 5, a니까 길이가 같아야겠지. 그러면 x, 얘는 얘가 5가 되겠지. 그러면 5, a는 대칭이니까 이 길이도 같아야겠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a가 될 거야. 마이너스 a. 얘가 b, 2래. 그러면은 5는 b가 되겠지. B는 5야. 그리고 a는 마이너스 2가 되겠지. A는 마이너스 2야. 그러면은 두 개 더하면은 3이야. 자, 근데 a가 마이너스 2니까 실제로는 여기 한번 그려보자. 실제로는 얘가 실제로는 마이너스 5, 마이너스 2 원래 여기 있었다는 거야. 여기 있었는데 원점에 대해 대칭이니까 길이가 똑같겠지. 얘 길이 같으니까 얘는 5, 얘는 2가 되겠지. 얘도 길이가 같으니까. 그래서 5, 2가 되는 거지. 그래서 답은 2번이고. 자, 4분면. 4분면. 아, 지금 좌표 평면을 배웠는데, 그거 x가 4개로 나뉘어지지. 원점 이 x축과 y축을 기준으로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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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나눠질 거야. 그럼 여기를 1, 반시계 방향으로 도는 거야. 2, 3, 4분면이라고 해. 1, 4분면은 플러스 x축 플러스고 y축도 플러스고, 그럼 여기는 2, 4분면은 x축은 마이너스고 y축은 플러스가 되겠지. 3, 4분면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도 마이너스가 되겠고, 4, 4분면은 x는 플러스 y는 마이너스가 되겠지. 이렇게 될 거야. 부호가 이렇게 된다는 거지. 자, 그럼 한번 해보자. 다음 중 점의 좌표와 그 점에 속하는 4분면이 바르게 연결된 것은 플러스 플러스니까 1, 4분면 맞지? 여기 있겠지? 6, 마이너스 5. 4, 4분면인데 얘는 틀렸네. 그러면 연습해서 마이너스 6, 4니까 마이너스 6, 4니까 여기 있겠네? 얘는 2, 4분면인데 얘도 틀렸어. D는 0, 마이너스 2. 아, 이거는 좌표축이 있는 거는 4분면으로 말하지 않아. 그래서 얘도 틀렸고, 0,0은 어느 4분면에도 속하지 않는다. 그치? 이 축에 있는 거는 어느 4분면에도 포함되지 않는 거야. 그래서 맞아. 그래서 1번과 바르게 연결된 거니까 1번과 5번이 되겠지. 자, 6번. 점 AB가 4분면 위에 있는 점이야. 4분면 위에 있는 점이래. 그러면은 1, 2, 3, 4니까 여기가 4야. 아, 그럼 X는 플러스고 Y는 마이너스겠네. 다음 중 그러면은 A는 플러스고 B는 마이너스야. 다음 중 3, 4분면에 있는 거. 3, 4분면은 얘가 3이지. 그러면은 부호가 마이너스 마이너스여야 돼. 마이너스 콤마 마이너스여야 돼. 그러면 자 보자. 이거는 A 빼기 B니까 A 빼기 B니까 플러스, 얘는 플러스가 되겠지. 그러면 얘는 처음부터 아니지. 그리고 B 빼기 A면은 마이너스 빼기 플러스니까 얘는 마이너스가 되고 부호가 두 개 곱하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곱하면은 마이너스가 되지. 아, 얘 맞네. 3, 4분면. 나머지도 한번 보자. 얘 마이너스 되지. 근데 플러스 빼기 마이너스니까 얘가 플러스가 되면서 플러스가 돼. 아, 그럼 얘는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2, 4분면이구나. 얘도 아니고 마이너스 b니까 부호는 플러스가 되고 나누기면은 마이너스가 되니까 아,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4, 4분면이야. 얘도 아니고 두 개를 더해. 아, 근데 이게 뭔지 모르잖아. 어느 게 큰지 몰라. 얘는 모르겠고 BA가 플러스야. 그러면 A는 Y축은 플러스니까 AB의 크기에 따라서 1, 4분면과 2, 4분면이 되겠네. 그래서 얘도 3, 4분면이니까 얘도 아니야. 그래서 답은 2번이고. 그렇구나. 자, 그럼 그래프에 대해서 한번 보자. 변수 x, y와 같이 여러 가지로 변하는 값이야. 변수는 x, y 고정되어 있지 않지. 그럼 이거를 변수라고 해. 용어는 기억해두자. 변수. 그래프는 이 관계를 그림으로 그린 거야. 이렇게 선으로 이은 거지. 그리고 그래프에 의해 두 변수 사이의 증가와 감소 등의 변화를 쉽게 파악할 수 있고, 빠르기도 변할 수 있지. 자, 우리가 시간에 따라서 다이어트를 해. 그러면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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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무게가 줄어들겠지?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 우리가 키가 커. 시간이 지날수록 키를 그래프로 나타내. 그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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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겠지. 뭐 이런 청소년기에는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그리는 거야. 이해를 해보면 되겠지. 자, 7번. 수진이가 집에서 출발하여 도서관에 도착할 때까지 출발한 지 x분 후에 집으로부터 떨어진 거리를 y라고 한다. X와 y 사이의 관계를 그래프로 나타내면 오른쪽과 같다. 시간이 지날수록 이렇게 간 거지. 보기 옳은 것은 보기에서 모두 고르시오. 도서관까지 간 거야. 직선으로 움직인대. 아, 그럼 도서관에서 집에서 도서관까지, 집에서 도서관까지 간 거야. 자, 집에서 도서관까지 거리는 3km다. 집으로 떨어진 거리. 집에 도착할 때까지니까 총 간 거리는 3km네. 맞았어. 맞는 거고. 도중에 두 번 멈췄다. 가다가 거리가 안 증가하네? 이때 멈췄고, 또 가다가 거리가 안 증가해. 이때 멈췄어. 두 번 멈췄네. 맞아. 도서관에 도착할 때까지 걸린 시간은 20분이다. X축 시간을 보니까 25분이네? 얘는 아니네. 그래서 기역이랑 니은이 맞네. 자, 다음 그림과 같이 모양과 크기가 다른 원기둥 모양의 물통 ABC에 시간당 일정한 양의 물을 붓고 있대. 경과시간 X에 따른 물의 높이를 Y라고 하자. 물통에 해당하는 그래프를 바르게 짝지은 것은 요게 요 그 넓이가 다르네. 그러면은 똑같은 물을 넣을수록 얘 높이가 더 많이 증가할 거고, 얘는 중간만큼 증가할 거고, 얘는 조금 증가할 거잖아. 그러면은 시간당 똑같은 시간에 얘는 많이 증가해. 엄청 많이 증가하지. 그럼 얘가 A가 될 거야. 그리고 똑같은 시간당 중간 정도로 증가해. 그럼 얘가 B가 되고, 제일 조금 증가했어. 얘는 시간이고 Y는 높이가 되겠지. 그러면은 제일 조금 증가하는 건 얘는 C가 되겠지. 그러면은 A는 기역, B가 니은, C가 디귿이 될 거야. 그래서 8번. 이렇게 마무리 할게요.